아, 여기 걸리는 데가 있습니다. 아, 저쪽 왼쪽만 걸리는 줄 알았더만 여기도 걸리는구만요. 이거 걸리면 안 나오겠는데. 아, 정말 바닥이 뭐가 걸렸지? 걸렸. 아, 걸렸는데 걸렸어. 어, 안에 떨어졌나? 아닌데. 아, 뼈고기 한 마리. 여섯 시 팔 분에 열다섯 마리째 나왔습니다. 몸통이 걸렸어요. 받아 먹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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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 먹어라. 아이 자식. 그래서 놀고 있더라 다들. 받아 먹을 줄 알았어. 뱉지 말고, 뱉지 말고. 일곱 시에 열여섯 마리 잡았습니다. 고, 고기들이 놀고 있는데 던져서 받아 먹었습니다. 받아 먹을 것 같았습니다. 일곱 시입니다.
끝까지 대가리를 안 보여주는군. 나쁜 놈. 아주 점잖하게 노는데. 아, 일곱 시 삼십오 분에 열일곱 마리째입니다. 아, 이놈은 많이 잡혀본 놈인지 가만히 있습니다. 아이고, 이 완전 완전 엉망됐군. 아, 이제 찌가 안 보입니다. 케미를 꽂아야겠습니다. 일곱 시 오십 분입니다. 저게 뭔 입질일까요? 아이씨, 개가 붙었나 봅니다. 아, 찌를 조금씩 톡톡 올리는 거 보니까, 이야, 이거 애로사 많은데. 저봐, 저봐, 저봐. 저런 것들이 다 개 입질입니다. 사랑해, 사랑해. 어, 뭐야? 이거 밟았다, 밟았다. 아, 똑바로 개고 있는데. 아, 케미꼬포 한 마리. 아, 케미꼬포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열여덟 마리째입니다. 확 차고 나갔습니다, 배를. 코에 걸렸을 때 이거는. 오, 역시 개를 물리치고 고기를 잡는 거지. 자, 케미꼬꼬 두 마리째입니다. 아, 좋습니다. 여러분. <laughs> 아, 애들이 다 오래된 고기들이네. 뭐에 먹었다고 딱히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코코볼하고 짜게하고 같이 있으니까 뭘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래도 짜게가 오래 버티니까 짜게 먹지 않았을까. 던진 지 금방 됐으면 코코볼에 먹었을 건데 한참 지났거든요. 그러니까 분명히 짜게 먹고 나왔을 겁니다. 지난주 부림 갔을 때도 그렇고 오늘 뒷방울에서도 보니까 고기들 주둥이가 아주 안 좋습니다. 아, 바늘 빼기를 써서 주둥이가 상하지 않도록 고기를 물 밖으로 들지 말고 물 속에서 이렇게 딱 따는, 그렇게 해서 주둥이를 좀 보호해야 되겠습니다. 찌 없었지? 에이, 터졌다. 에이, 터졌다. 음. 아이구야. 와, 야, 이게 뭐지? 개가 이렇게 올릴 수 있어? 열 시 반에 스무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잉어 나왔습니다. 잉어. 오늘 목표 달성입니다. 아이고, 이것도 있냐? 입이 엉망이구만. 입이 없어. 너 뭘로 먹었냐? 입도 없는데. 응? 이거 씨. 아이고야. 입이 성한 고기가 별로 없어. 아이, 스무 마리 채웠습니다. 열 시 반에 스무 마리 채웠습니다. 아이, 빗방울 고기들이 입이 성한 게 별로 없습니다. 아, 좀 조심스럽게 다뤄야 되는데.
자, 오늘은 이것으로서 낚시를 마치고 내일 아침을 기약하겠습니다. 다섯 시 반입니다. 자, 어제 이어서 아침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. 어젯밤에 약간 추웠습니다. 아, 오늘 날씨 좋습니다. 오늘도 어제만큼 좋습니다. 어제는 햇빛이 안 나서 참 좋았는데 오늘은 해가 나고 있습니다. 조금 더울 것 같습니다. 아이씨, 아이씨, 아, 졸라게 올렸는데 안 나네? 어, 이거 물었다. 야야, 이거 물었다, 이거. 아, 아니, 이걸 땡겼는데 그게 뭐냐. 좌측도 땡겼는데 씨, 우측이 막 빨고 가고 이래. 꼬리야 이것도. 이리 와, 이 새끼야. 어디 어디 내 이놈의 거 뺏어 먹고 하려고. 아니, 차고 나갔는데 왜 꼬리에 걸려. 일단 한 마리. 아니, 왼쪽 귀지가 쫙 올라와서 깠는데 오른쪽 귀 꼬리에 걸렸습니다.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. 아침에 한 마리, 총 스물한 마리입니다. 각도가 좀 그 시기에.
아씨. 어, 힘 좀 썼는데? 몸통이야? 얘들은 왜 몸통 걸리냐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. 아따 힘 좋아. 몸통 걸렸어, 몸통. 까지도 않은데 지 혼자서 걸리면 어떡해. 먹었군, 먹었군, 먹었군. 여덟 시에 두 마리째 했습니다. 코코볼이 하도 안 먹어가지고 잘 녹아가지고 안 쓰다가 짜게랑 같이 쓰다가 요거는 코코볼만 써봤습니다. 그랬더만 찌를 확 물고 갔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가만히 있어. 코코볼. <laughs> 코코볼. 아이씨. 얘기 깜짝거리 샀더만은 결국은 올려주는구만. 힘만 좋아. 크지도 않은데. <laughs> 야, 자꾸 밑에 파고들려고 그래. 여덟 시 십오 분에 짜게 코코볼 먹고 나왔습니다. 세 마리째, 스물세 마리입니다. 콧구멍이 걸렸어, 어떡해. 아이, 자식이. 코코볼 짝밥 잘 나오네. 오, 이 코코바가 <laughs> 수심도 얼마 안 되는데.
네 마리째, 네 마리째. 여덟 시 사십 분에 네 마리째 잡았습니다. 아, 요거는 코코볼 짝밥입니다. 짜기를 안 달았습니다. 아이씨. 샤크. 코코볼이야, 코코볼. 얘들이 힘이 좋아가지고 대가리를 안, 안 보여주네. 자, 코코볼로 잡았습니다. 코코볼은 역시 밥 넣고 한 십 분 내로 입질이 들어와야지 정상인 것 같습니다. 스물다섯 마리. 얘가 코코볼 달라고 앞에서 알짱거리고 있습니다. 코코볼 던져주면 가서 쫙 받아 먹습니다. 자, 엄청 많이 줬다. 코코볼 엄청 많이 줬다. 어이, 어이 좋아, 어이 좋아. 제가 왜 왔다 갔다 했나 싶었더만은 코코볼 달라고 왔다 갔다 했구만. 끝. 왜 빠졌어? 뭐야? <laughs> 아, 안 보는 사이에 있냐? 또 빨고 들었어. 이건 코코볼인데. 우. 얘들은 그냥 뭐 하면 뭐 하면 그냥 끌고 가나봐. 코코볼을 잘 먹어. 오이, 배를 쫙 끌고 갔어. 고기는 작아도 힘은 좋아. 아홉 시 반에 스물여섯 마리 잡았습니다. 이거는 완전 쇠고기입니다. 아홉 시 삼십오 분입니다. 떡밥도 다 써가고 딱 열 시까지만 하고 철수하겠습니다. 야, 뒷방울 어저께 낚시는 좀 이상했습니다. 주간에 열일곱 마리 잡았는데 뭐 찌 없어지면 한 마리 이런 식이었습니다.
케미 꽂고 세 마리 잡고 아침에 여섯 마리, 여섯 마리 많이 잡았습니다. 아, 아침은 주로 코코볼을 위주로 잡았는데 찌가 쭉 올라올 때 그때 까니까 역시 낚시는 찌올림이 좋아야지 재미가 있습니다. 오늘은 대충 이 정도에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스물여섯 마리면 뭐 충분히 잡았습니다. 아유, 아유, 아, 이 코코볼만 달아놨는데 또 거기까지 날아가냐. 바람이 탁 안 불어버렸어. 아, 이거 없어요. 이것도 코코볼 짝밥만 달았는데 자개도 안 쓰고 코코볼만 달았습니다. 아, 엔딩 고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스물일곱 마리입니다. 아니, 입술이 안녕 엉망됐습니다. 아, 누가 고기 입술을 저렇게 엉망으로 만들었을까요? 나쁜 사람들. 스물일곱 마리. 손마트에서 미늘 쓰는 사람들은 반성해야 됩니다. 이 고기 보면서 미늘 없애고 써야지 안 없애고 쓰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손마트에서 낚시하다 보면 미늘이 없으면 끌려 나오다가 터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래서 미늘을 안 없애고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미늘 없애야 됩니다. 조금 전에 고기 보면 입술이 엉망이 됐습니다. 미늘 안 없애고 고기 안 빠지니까 막 억지로 빼다 보면 고기 입이 엉망 되어 버립니다. 손마트에서는 반드시 바늘에 미늘을 제거하고 끌려 나오다가 놓치면 또 어때요? 그거 한 마리 잡은 거지. 미늘 안 없애시는 분들은 자비대에서 낚시하시고 손마트에는 오지 마십시오. <laughs> 뭐 그렇다고 해서 안 오실 분들이 아니니까 하여간 손마트에서는 바늘 미늘 없애야 됩니다. 제발 부탁드립니다.
없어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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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졌다. <laughs> 이게 엔딩 고기다. <laughs> 얘들은 자리만 비우면 입질해. 고기만 돌리면 입질하고. 뒷방울 낚시터 고기들은 아주 귀신들이야. 응? 이게 진짜 엔딩 고기야. 어, 또 코코볼만 달아났네. 오, 코코볼 잘 먹어. <laughs> 어저께는 잘 안 먹더만은 오늘은 잘 먹네. 아홉 시 오십칠 분에 딱 나왔습니다. 열 시까지만 딱 하려고 했는데 이제 마지막 엔딩 고기가 딱 나왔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스물일곱 마리로 마감하겠습니다. 딱 코코볼만 달아놨지롱. 텐트 밖에 잠깐 나갔다 오는 사이에 그냥 확 끌고 가버렸습니다. 에이, 이놈들은 딱 보고 있다가 고기 돌린다든지 자리 뜨면 그때 딱 입질 하나 봅니다. 이. <laughs> 네, 아, 일 박 이 일 동안 뒷방울 낚시터에서 낚시를 즐겨봤습니다. 아, 요즘 손맛이 그리워서 뒷방울 와서 마리수를 좀 하려고 왔는데, 어, 예상과 같이 많이 잡았습니다. 총 스물일곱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잡기는 많이 잡았는데, 아, 어제는 찌올림이 정말 이상했습니다. 찌가 없어지면 한 마리씩 이렇게 잡았습니다. 아, 뒷방울 낚시는 눈만 돌리면 찌가 없어지는 이상한 낚시였습니다. 어, 오늘 아침은 코코볼 쓰려고 몇 번 시도해서 찌올림을 좀 봤습니다. 자, 이번 조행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 조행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